네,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유한양행 차트를 보면 단기적으로 한파동 상승 뒤에 이제 상승 채널권을 형성을 하면서 이제 움직여줬는데 상승 채널권을 좀 돌파를 하려다가 한 번 더 안착을 여기서 해줬어요. 기존에. 그 다음에 이제 캔들 자체가 이 꼬리를 이렇게 남겼다는 거는 하방 압력이 굉장히 좀 세게 작용을 했다는 거거든요. 보통 돌파가 나오고 나서 이 위에서 안착을 해줘야 되는데 다시 안으로 들어왔다는 거는 이제 다음 캔들에서 영향을 좀 받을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하방 압력이 그대로 적용이 돼서 이제 이탈이 나왔는데 아래로 그 다음부터 갭하락으로 좀 이어졌거든요. 시가 자체가 좀 갭으로 떨어진 바람에 이제 어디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좀 지지를 받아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, 일단 기본적으로 이번에 지지받은 데가 이 구간이거든요. 이 부분은 좀 필수적으로 좀 지지를 받아야 되는 구간 중 하나예요. 보시면 기존에 저항을 받던 구간이기도 하고 돌파가 나오고 나서 이제 이탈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여기 돌파가 나오고 안착이 나오고 나서 이전에 갭상승이 좀 나와줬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71,200원 구간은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라 볼 수 있고, 지금 어떻게 보냐면 오늘 캔들 자체가 일단 양봉으로 좀 마감을 했기 때문에 V자 형식으로 단기간에 좀 상승을 해줄 거라고 보는데, 일반적으로 이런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 구간까지는 좀 터치를 해줘요. 이 구간. 기존에 매물을 받았던 이 구간까지는 좀 터치를 해줄 건데, 매수 압력이 좀 강하다면 이 구간을 좀 돌파했다가 꼬리로 이렇게 남겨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쉽게 말해서 이런 느낌으로 좀 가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. 네. 근데 지금 여기 1차적으로 지지를 받았다는 것은 여기 위에서 좀 안착만 좀 제대로 해준다면 한 번 더 이렇게 움직이다가 횡보를 해주다가 한 번 더 위로 돌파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지금 71,200원 구간을 이탈을 하지 않는지, 만약 이탈을 하게 되면 갭하락으로 좀 이어질 수 있어요. 여기서 보시면 이탈이 나온 과 당시에 꼬리를 달고 이렇게 마감을 해갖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갭하락으로 좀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. 연속적으로 좀 하락이 나왔다는 거는 그만큼 내려왔을 때 움직임 자체가 같은 확률로 이렇게 적용될 확률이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도 이 고점을 뚫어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고점에서는 이제 여기 고점은 웬만하면 좀 이탈이 안 나오는 게 좋아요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그리고 지금 많이들 신청하셔서 받아가고 있는데 제가 요점만 정리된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은 신청하셔서 받아가세요. 여러분들 아는 게 힘입니다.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알아야 돈을 더 벌 수 있는 거예요.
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시장 주도 종목을 조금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어요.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. 저도 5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검색기인데 지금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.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하고 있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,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. 물론 100%는 아니지만 90% 이상 확률로 수익 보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주니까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100%, 200% 상승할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하게 보시면서 하루에 딱 5분만 투자하시면 돼요. 무조건 써보세요. 어차피 무료이고 요즘 시장은 가는 놈이 더 간다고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를 해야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에요. 5750-4936으로 전자책은 숫자 1, 검색기는 숫자 2, 둘 다 받고 싶으시면 숫자 1, 2 다 보내시면 보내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